한 팀에 제켄인데요, 제켄.
상대 근데 체임버. 나 무섭다, 무서워.
아이텍. 사이.
야, 오랜만에 빡센 큐 하니까 재밌다잉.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어? 아, 나 그래도 Radiant야? 아. 잠깐만, 전화 왔는데? 잠깐만요. 네, 여보세요? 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취소. 네, 타고 굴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는데 그게 안 된대. 야, 근데 나 진짜 슬롬 풀렸다. 대박. 확실히 폼 올라왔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한 팀에 제켄인데요, 제켄.
아이, 제켄 이기지. 상대 근데 체임버 오키나와래.
GG.
가져간다.
Cause we pushing top mid.
목표 위치는
숙이라도.
2B.
시야 차단.
4B.
고해 고해. 제가 해드릴까요, 먼저?
어.
Number 40 HP heaven.
적 처치 완료.
Only one.
One more 써봐요.
Chamber 40 HP. What's B?
Heaven, heaven, heaven.
어? Heaven, heaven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오키나와요?
Nice. 어, 체임버. 아, 아울러 될 거 같냐, 쟤? 쫄지 마. 쪼는 거 아니야.
함께하잖아.
30초 남았습니다.
One heaven. 와.
시야 차단. 은폐. 시야 차단. 잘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ssing.
네.
Really?
Nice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Drone, drone.
은폐. 시야. 시야 차단. 저런. 내 잘못이야.
제트 one more.
셋. 궁극.
Heaven, heaven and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울러야?
Outlaw.
아이고야.
와, 이거 안.
야, 씨, 제캔 심리전 잘한다. 나 내 NT다. 소바가 좋아가지고 일 잘했는데.
공격.
Let's go.
Two. Cover and break.
I take brim. I take
정말 소바.
칼은 내 거라고.
클로브 that.
Plant.
One more brim, one more brim.
운반자가 처치됐.
Oh, right side, right side, right side.
아씨, 아, 피, 피! 1 HP 요시. 야, 1대1이야. 나 그 Smoke.
뭐야?
Smoke. 아씨, smoke.
언제 죽어요?
3초? 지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그래도 3명 땄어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아? 오, 왜 이렇게 빠르지?
아, 빡세네.
오케이.
적 처치.
I can drone side. Brim 어디 어디?
네, 데려갔어요, 번님. 봐봐.
재미있었어?
박스야 박스야.
어, 씨. 어.
이제 내 차례야.
헤드.
팀 에이스.
야, 오랜만에 빡센 큐 하니까 재밌다잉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Headshot.
시야 확보 중.
어우, 씨. 갑자기 샷이 존나 안 맞아.
Heaven 키야.
<laughs> 오퍼 후유증. <laughs>
80.
나이스.
청소 끝.
나 무섭다, 무서워.
제 캠보다 오케나가 무서운데.
인정.
이쪽이야.
In smoke, in smoke.
에이, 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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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아니 사이 사이.
Oh, fuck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3v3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2v1.
제발 제캔, 제캔 개말려라, 제캔.
Heaven maybe. Oh,
제캔 개말려라, 제캔.
He pushing, coming here.
야야야, 그걸 왜 써?
Nice.
걱정 마.
이겼어?
내가 처치했어.
너 2kill 9death였는데 상대 제캔이 형님인데 자신감 뭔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o recon.
잡았다.
Enemy shorty. Just side maybe.
이제 못 뛸걸?
Oh.
CT CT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CT.
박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ackside? 아, 씨.
아, sorry.
아, 이거 아깝다. 이거 내가 빨리 죽어가지고.
그냥 믿으면 돼.
와, 내 방 개잘 쐈는데? 강강약약이야 나는.
이정.
B.
10,000. I smoke. Okay.
Rush B, rush B.
Carrying smoke.
Chamber 9
Judgy. Enemy judges.
Vapor chamber.
시야 차단.
Chamber main.
아니 뭐야? B마켓 개빡세. 저 이거 smoke 두 개랑 이거 smoke 두 개 오거든?
여기야. 여기야.
지금 생각해보고 있는데 뭐 답이 없네 저거는.
총 먹어요, 총.
I'm flanking fast.
I got one flop. 아, I'm losing.
스파이크 설치.
3, 2 main. One mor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쏜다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. No time, no time, no time. 오이!
Nice.
Nice.
절대 포기하지 마.
가자 가자 가자. 하나 둘 셋 스윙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쇼티라고.
SZ. One more. Chamber 9 4. Main inside.
Chamber main and side.
Main inside.
진짜 제발 한 번만 해주세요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They got OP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A main OP?
Chamber T.
No OP, no OP.
Careful, careful.
시야 왜곡. 세계가 분리된다.
근데 궁 쓴 거 같은데? 아니다. Nice!
Nice.
Good job!
아, 거의 폼 돌아오셨네.
아, 그니까 맛있네.
핑키야 핑키야.
One here.
Doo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HP, one HP. Nice.
야, don't die, don't die, don't die.
시야 차단.
Nice! Good, fucking good, good job, good. 와, 진짜 게임 존나 빡세네. 와.
상대 멤버 빡셌는데 잘 이겼네.
그니까 애들 잘했다 야. 아, 상대 오키나와야? 같이 할래?
왜요?
게임 난 양을 많이 해야 되는데 피로도가 돼. 오키나와 만나면.
상대 오키나와 있어요?
어. 아, 밥 빠르게 조금만 먹을까? 오늘부터 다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단백질도 야무지게 먹어줘야 돼. 와, 뭐야?
와, 근데 포코 또 노래 들으면서 게임하네?
미카고요. 진짜 집중한다 이제. 진짜 진짜 찐찐찐찐 집중합니다. 타임 타임.
응?
적군이 한 명
어?
어, aim이 개 신기하다.
진짜 다찌 진짜 개 좋은 판단이었다. 와, 진짜 레전드 판단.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탑 그 위에. 세이브? 아, 떨궈도 되긴 해요. 제가 돈도 없어서. 돈 없음 쟤.
하나는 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Maybe mid, bro.
시간 좀 먹겨.
오, nice.
Nice! He's pushing. Nice.
오이. 내가
아, 어저께 우리 게임 개 많이 했잖아. 내가 또 그것 때문에 나 폼 지금 좋은 거 같아.
너 그것 때문에 좋아진 것 같아.
어, 뭐야?
공격팀 승리.
Thank you guys. GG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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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